안녕하세요. 엠필라테스 강사 하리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동안 고생했던 내 다리를 위해서 고관절 스트레칭에 대해 알아볼까요? 척추 바르게 세우신 상태에서 준비. 그대로 내쉬는 숨에 상체 다운. 무릎 굽히지 않고 발목만 움직이실 거예요. 한쪽 다리 앞바다리 해주실 거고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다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면서 상체 다운.